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StoneBlock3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iron furnace를 이용한 전력 생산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rainbow furnace를 이용을 해서 전력을 잘 만들어내고는 있는데 이게 조금 설치하는 방법이 잘못됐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정상화 시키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전력이 얼마나 만들어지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전력이 얼마나 모이고 있는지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전력을 좀 저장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드팩에서 가장 전력을 좀 많이 저장할 수 있는 메카니즘의 에너지 저장소를 좀 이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 그거는 이 녀석입니다. 유도 casing으로 만들 수 있는 이 에너지 저장소를 좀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에너지 저장소가 좋은 점이 EMC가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만들어 놓기만 하면 크기는 얼마든지 키워서 제작을 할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유도 casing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이것부터 다 등록을 좀 해줘야겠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저장소 용량이나 전송 속도를 올릴 수 있는 이런 공급기나 이 유도셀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등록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유도 casing부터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만드는 법 같은 경우에는 어렵진 않네요. 강철괴랑 에너지 태블릿만 있으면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 에너지 태블릿은 아마 제가 등록을 해놨을 텐데 일단 꺼내러 가기 귀찮으니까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유도 casing은 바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유도 casing을 이제 유도 포트로 좀 바꿔야 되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casing부터 복사를 좀 해놓고 포트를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한 세트를 꺼내주도록 하고요. 그럼 바로 포트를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 녀석도 일단은 등록을 해놓고 뭐 한 세트까지는 필요 없겠지만 한 세트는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겉에 부분은 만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었죠. 이제 안에 있는 셀 부분을 좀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기본 유도 셀부터 제작을 해줘야 되는데 뭐 다른 것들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기본 에너지 큐브도 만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가 여기 있는 이 리튬 가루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은 이거는 좀 제작을 해줄 필요가 있겠네요. 자, 화학적 결정화 장치는 일단 하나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이거는 바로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형석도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금방 제작이 가능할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걸 좀 설치를 해서 만들어 보면 될 텐데 일단은 이 리튬이라는 것도 한번 제작을 해봐야겠죠. 먼저 이 회전 콘덴서를 이용을 해서 기화를 한번 시켜야 되는군요.
일단은 이거 EMC로 아마 저장을 해놓기는 했을 건데 그냥 뭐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회전 콘덴서까지 완성을 했으면 이제 액체 리튬을 만들어야겠죠. 이 녀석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을 해줄 거는 이 열적 증발 제어기라고 하는 이 녀석을 좀 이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만들기 위한 등록을 좀 시켜보도록 합시다. 보면은 여기 있는 열적 증발 제어기 이 녀석을 하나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밸브랑 그 다음에 블록을 만들어야 이제 만들어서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좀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저번에 만들었던 이 전기저항 가열기라는 걸 여기다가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하나씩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하죠. 먼저 이 녀석 열적 증발 블록부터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 이 녀석을 이제 밸브랑 제어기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복사부터 해가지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충 집어넣어서 한 3세트 정도 복사를 좀 해주도록 하죠. 이거는 바로 좀 설치를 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만들어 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두 번 정도 아마 사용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어기 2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밸브도 일단은 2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3개 정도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4개가 필요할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우선은 이렇게 제작을 했으면 이걸 이제 가지고 가서 사용을 좀 해봐야겠죠. 우선은 언제 또 필요할지 모르니까 EMC는 등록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 녀석을 바로 한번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녀석 전기저항 가열기도 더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이 녀석도 등록을 해서 사용을 좀 해주도록 하죠. 자, 일단은 하나 더 꺼내 주도록 할 거고요. 두 개 정도 이용을 하면 아마 충분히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다 그냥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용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바닥면 같은 경우에는 4 곱하기 4 사이즈였을 거예요. 제 기억이 맞다면. 그래서 4 곱하기 4 사이즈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꽉 채워서 그냥 위쪽으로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 이거 원래대로라면은 태양광 발전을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태양광 발전을 사용할 수가 없겠죠. 해가 안 뜨니까. 그래서 그냥 올려가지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열적 증발 밸브를 이용을 해서 아마 사용을 해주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뚫어가지고 제어기를 달아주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완성이 될 거고요. 그러면 텍스처가 좀 깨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시 불러오면은 해결이 되겠죠. 바로 옆으로 붙여가지고 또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4 곱하기 4 쌓아주도록 하고요. 위쪽 부분으로 쭉 올려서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밸브들을 좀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밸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4개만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 우선은 이거는 2개가 더 필요할 것 같네요. 그래서 2개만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여기서 이쪽으로 액체를 보낼 수 있도록 밸브 2개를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밸브를 바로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열을 집어넣을 수 있는 밸브를 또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랑 여기에 설치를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쪽 부분에는 액체를 집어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밸브 하나, 그리고 이쪽에는 액체를 꺼낼 수 있도록 밸브 하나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정말로 사용할 준비가 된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물을 한번 공급을 해보도록 합시다. 물 같은 경우에 그냥 사용을 할 수 있을 만한 게 저번에 사용했던 그 녀석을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보면은 이 Evertide Amulet을 이용을 해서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물이 계속 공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적당한 온도가 올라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온도가 오를 때까지는 조금 기다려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전기저항 가열기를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열을 발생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다른 곳으로 열을 배출시킨다든지 그런 포트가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전력을 공급을 해가지고 열을 한번 발생시켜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포인트 꺼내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포인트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밑으로 연결이 안 되는 걸 봐서 이거는 포인트를 설치해야 되는 위치가 따로 있는 것 같군요. 자, 그러면 바로 여기랑 여기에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바로 네트워크에 연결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전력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열을 만들어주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확인을 좀 해봅시다. 보면은 온도가 일단은 300도 이상 올랐기 때문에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소금물이 제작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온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여기서 아마 세팅을 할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거 세팅을 해서 온도를 올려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 그대로 일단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 이 이상 열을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이 정도 좀 사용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소금물이 만들어진 걸 이쪽으로 좀 옮겨줄 필요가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파이프를 이용해서 옮겨보도록 합시다. 공급기계 파이프 마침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설정 장치를 이용을 해서 이걸 옮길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되겠죠. 이거 auto eject 기능이 있던가요? 는 여기서 바로 세팅을 할 수가 없군요.
그러면은 파이프를 이용을 해서 꺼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액체 리튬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녀석을 이제 회전 콘덴서에 한번 집어넣었다가 화학적 결정화 장치까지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회전 콘덴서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화학적 결정화 장치에까지 집어넣게 되면은 이제 준비가 끝나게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바로 궁극 기계 파이프 연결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꺼내가지고 만들어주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있나요? 확인을 좀 해보면은 들어가고 있지 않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처리 방식 변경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바로 뒤에다가 전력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 같은 경우에는 궁극 범용 케이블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를 이용을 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필요한 작업들을 진행을 해주게 될 거고요. 이렇게 리튬을 만들어주게 되겠죠. 만들어진 리튬은 이제 화학적 결정화 장치에 좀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측면 설정 기체로 가가지고 오른쪽을 출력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고 리튬 가루를 만들어주게 되겠죠. 이 공정들을 좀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EMC로 복사를 해놨던 업그레이드들을 꺼내와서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업그레이드 꺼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속도랑 에너지 업그레이드를 꺼냈으면 이제 가지고 가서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이쪽에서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속도 업그레이드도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리튬 가루들을 좀 어려볼 수가 있는데 제가 필요한 건 총 8개인데 굉장히 많은 양이 한꺼번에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면 이걸 들고 가서 이제 제작하던 거 마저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기본 유도셀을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기본 에너지 큐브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부터 하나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등록을 일단 좀 시켜주도록 하죠. 그리고 몇 개 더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꺼내주도록 할 텐데 대충 한 4개 정도 더 꺼내주도록 할까요? 이렇게 들고 가서 한번 사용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기본 유도셀부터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이걸 이제 가지고 가서 한번 등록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주면 되고요. 이것도 몇 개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한 세트 정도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꺼내야겠죠. 자, 그러면 이 다음 단계를 제작을 해봐야겠죠. 고급 유도셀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만들어 주도록 할 텐데 여기는 고급 에너지 큐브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준비를 좀 해줘야 되겠죠. 에너지 태블릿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꺼내주도록 할 텐데 이렇게 꺼내면은 이제 계속 꺼내야 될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등록을 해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셀은 이게 하나씩 꺼내야 되다 보니까 꺼내기가 영 귀찮아 가지고 이거는 알아서 AE에 등록이 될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주도록 하죠. 이 Compressed Refined EMC Link를 하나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 이거를 이쪽 부분에 설치를 좀 해주도록 할 텐데 여기 부분이 지금 채널 꽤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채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러면은 대충 이쪽 부분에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 것들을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하죠. 자, A2 검색을 해서 저장 버스 하나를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이걸 만들어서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먼저 인터페이스가 하나 필요할 것 같으니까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하고요. 바로 저장 버스를 제작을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이제 설치를 해서 한번 등록을 해봐야겠죠. 자, 우선 ME 케이블부터 좀 꺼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꺼내주도록 하고요. 바로 연결을 좀 시켜보도록 하죠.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케이블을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등록이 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 녀석 에너지 태블릿을 이렇게 등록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에너지 태블릿이 꽤 많은 것처럼 보이게 될 거예요. 보면 2.1G개가 있다고 보이죠? 이렇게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해서 좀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등록을 해준 거예요. 자, 그러면 고급 에너지 큐브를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등록을 해서 일단은 한두 개 정도 더 꺼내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집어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고급 유도셀을 만들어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녀석도 가지고 가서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 몇 개 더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어넣어 주도록 하죠. 자, 그 다음으로 만들어 줘야 될 거는 엘리트 유도셀을 제작을 해줘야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큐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 몇 개 더 꺼내 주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집어넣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엘리트 유도셀을 바로 이렇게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거는 여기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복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궁극 유도셀까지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 궁극 에너지 큐브부터 먼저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 하나 정도만 더 꺼내주도록 하죠. 이거는. 그리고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 바로 셀로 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궁극 유도셀까지 완성이 됐고요. 이 녀석을 이제 복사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되겠죠. 한 세트 정도만 우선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중에 더 필요하게 되면은 더 꺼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본 유도 공급기 이거부터 또 제작을 해줘야 되니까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이 녀석은 여기다가 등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세트 꺼내주도록 하고요. 이 녀석을 바로 고급 유도 공급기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이 녀석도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 한 세트 꺼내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걸 가져다가 다시 엘리트 유도 공급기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 거고요. 이 녀석을 다시 여기다가 넣어서 한 세트 꺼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궁극 유도 공급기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걸 꺼내주도록 하고 이 녀석도 이제 복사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필요한 것들이 준비가 됐어요. 이 녀석 설명을 보면은 여기는 에너지 입출력 상한을 늘리는 데 사용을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에너지 저장 용량을 늘리는 데 사용을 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설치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casing이 조금 더 필요할 거예요. casing을 조금 더 꺼내 주도록 할 거고요. 어느 정도 사이즈로 설치를 할지는 좀 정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이 정도만 좀 들고 가도록 합시다. 혹시 casing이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casing은 등록을 좀 해놓고 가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설치를 간단하게 좀 해보도록 합시다. 이쪽에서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여기다가 우선 임시로 설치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 뭐 대충 사이즈는 얼마 정도로 뭐 설치를 해야 될지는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밑으로 좀 쌓아 가지고요. 5 곱하기 5나 7 곱하기 7 정도로 만들고 싶거든요. 그러면 7 곱하기 7이 좋겠네요. 이렇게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다이아몬드 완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밑으로 깔아주면 될 것 같고요. 두 칸 더 깔아주게 되면은 필요한 사이즈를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옆으로 이렇게 깔아주도록 하고요. 바로 다 설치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높이는 일단 맞춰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안쪽으로 이제 유도셀과 유도 공급기를 좀 설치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 공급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줄로 쌓아주면 될 것 같고요. 유도셀 같은 경우에는 좀 꽉 채워주도록 합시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채워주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만 좀 뚫어주도록 하고 이렇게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유도 공급기는 가운데로 5줄 쭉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다 유도셀로 채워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고요. 유도셀을 더 꺼내 왔어야 됐네요. 그러면은 유도셀을 꺼내 오도록 합시다. 자, 유도셀 조금 더 가지고 왔고요. 그러면은 바로 꽉 채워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채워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도 casing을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하죠. 자, 이쪽에 하나가 부족했었네요. 이렇게 채워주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덮어가지고 완성을 좀 시켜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포트를 하나도 설치를 안 했잖아요. 이쪽에 하나 뚫어주도록 하고 이쪽에 하나 뚫어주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포트를 설치를 해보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녀석은 에너지로 바꿔가지고 이 슬롯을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는 인풋, 하나는 아웃풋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이 녀석이 출력이기 때문에 이제 사용하는 부분을 이쪽으로 옮겨주게 되면은 꽤 잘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flux point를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 녀석을 바로 네트워크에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용할 준비가 됐을 거고요. 에너지가 여기에 저장이 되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면은 투입 속도가 8000km FE per tick이 되어 있네요. 이거는 지금 저기에 있는 에너지를 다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은 조금 부족한 건지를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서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너지가 일단은 계속 만들어져서 들어가고 있는 양이 800K인 것 같죠? 우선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 보이네요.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녀석을 좀 늘려보도록 합시다. 제가 조금 계산을 잘못해서 만든 것 같은데, 조금 파고 용량을 좀 줄이더라도 투입량을 좀 늘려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이쪽 부분을 좀 파줘야 될 것 같으니까 대충 이쪽 부분 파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대충 좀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투입량을 좀 늘려볼 수가 있겠죠. 대충 이 유도 공급기를 조금 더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이랑 이쪽 부분 조금 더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메꿔주게 되면은 이제 잘 사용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했는데도 투입량은 800K FE로 동일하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limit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Limit가 걸려서 느린 것 같으니까 limit를 풀어가지고 전송을 좀 시켜보도록 하죠. 그러면 괜히 저장 용량만 좀 줄었나요? 자, 그러면 이쪽에도 limit를 풀어서 보내야겠죠. Limit를 풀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꽤 많은 양의 에너지를 한꺼번에 전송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에너지도 잘 빠져나가고 있는 걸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고요. 이걸 저쪽으로 가서도 얼마가 쌓이고 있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여기다가 바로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1.16메가 FE per tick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녀석을 이제 입력 부분을 바꾸고 출력 부분으로 세팅을 좀 해가지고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는 플러그를 좀 이용을 해야겠죠. 플러그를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네트워크로 연결을 해도록 할 텐데, 그러면 이제 받아오는 네트워크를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프라이빗으로 해서 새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새로 만들 네트워크는 storage in으로 만들도록 하고요. 이걸 바로 create로 해서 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바로 storage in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 녀석은 이 NyangLab 네트워크에 연결을 시켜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저쪽도 바꿔줘야겠네요. 저쪽으로 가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꾸는 것 자체는 어렵진 않기 때문에 바로 바꿔주면은 될 것 같고요. 이 녀석을 storage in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전력이 생산되는 대로 storage로 보내주도록 할 거고요. 잘 저장이 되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 좀 제대로 한번 동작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필요한 거는 전 종류의 furnace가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고요. 이 녀석을 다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 여기에는 EMC 링크를 좀 이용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inventory를 좀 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다 집어 넣어 버리도록 할 거고요. Furnace들을 좀 다 꺼내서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꺼내보도록 할 거고, 우선은 EMC 링크부터 하나씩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urnace들을 하나씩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녀석 netherite부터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obsidian, 그리고 에메랄드 이런 순으로 쭉 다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화로들은 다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이렇게 refined EMC 링크들을 하나씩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연료를 좀 공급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연료를 공급하기는 조금 귀찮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전력을 공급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furnace 검색을 하게 되면은 Augment Factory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제작을 해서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전력을 이용을 해서 화로를 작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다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전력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바꿔줄 수가 있고요. 이 케이블을 이용을 해서 전력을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됐으면 포인트를 이용을 해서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 이 녀석은 NyangLab 네트워크에서 전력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잘 사용을 해볼 수 있는 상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구울 수 있는 녀석과 구워져서 이제 나가는 녀석들을 세팅을 해봐야 되는데 밑에 부분은 굳이 세팅을 할 필요가 없고요. 위에 부분은 조약돌을 구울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보도록 할까요? 조약돌은 꽤 많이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바로 구워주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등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다 마찬가지로 등록을 좀 시켜주도록 하죠. 자, 등록이 완료가 됐으면 이제 화로를 동작할 수 있도록 좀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onfig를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config를 설정하기 위해서 이 녀석은 꺼주도록 하고요. In-out을 다 ON으로 바꿔주게 되면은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in-out을 전부 다 ON으로 바꿔주도록 하죠. 나머지 부분도 다 ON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auto in output 만들어 줬고요. 그러면은 일단 다 작동을 하고 있죠. 자, 그러고 보니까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슬롯이 좀 많았었네요. 근데 여기는 왜 없었죠? 자, 그리고 전력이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limit를 해제를 해서 전력을 좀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녀석들을 다 연결을 좀 시켜봐야 되는데 연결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 이 rainbow linker라고 하는 이 녀석을 좀 제작을 해줬어야 됐죠. 그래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Shift 눌러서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다는데 확인을 해보면 Shift 우클릭으로 화로를 지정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일단은 하나 만들어서 Shift 우클릭을 해보도록 합시다. Missing line으로 나오는군요. 좋아요. 그러면은 이 녀석들을 하나씩 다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게 되면 되는 건가요? 자, 그러면은 연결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서 뭐 만들어지는 에너지 양이 늘었는지 좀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이쪽에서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지는 양은 1.16 메가 FE per tick, 뭐 동일한 것 같습니다. 뭐 더 늘은 것도 없고 그냥 방출량만 800kg FE per tick이 된 것 같은데 뭐 일단 좋습니다. 이렇게 이용을 해보도록 하죠. 화로는 더 설치를 했다고 해서 뭔가 다이나믹하게 늘어나는 게 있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laughs> 좋아요. 연결을 다 시켜주면 된다고는 하는데 이게 한꺼번에 연결이 되는 건가요, 이게? 자, 일단은 rainbow furnace 하나당 뭐 하나의 화로에만 링크를 할 수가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쭉 넘어가서 다시 좀 확인을 해보면 뭐 에너지 생산량이 살짝 늘었으려나요? 그대로네요. <laughs> 이건 뭐 화로를 더 사용을 하든 안 하든 뭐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에너지를 좀 저장을 할 수 있도록 이 유도 casing을 이용한 에너지 저장소를 좀 제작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iron furnace에서 잘못 사용되고 있다는 걸 좀 수정을 해봤는데 수정을 하기 전이나 뭐 하고 난 후나 에너지 생산량은 변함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저렇게 깔끔하게 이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